당신을 에너지 오르가즘 향연으로 초대합니다.
허리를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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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드럽게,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네. 성기관을 자극하면서 허리 운동하니까 운동 효과가 더 강해지겠죠? 네. 자, 힘 빼시고, 힘 빼시고, 힘 빼시고. 자, 이 두 가지가 이제 기본 우리 몸 풀어주는 운동이고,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아까 전에 성근육 운동 배웠죠? 자, 바로 서세요. 바로 서시고 옆으로 이렇게 내려오세요. 쭉. 자, 이렇게 어깨 넓이로 이렇게 좁힌 다음에 어깨 넓이로 일자로, 십일자. 자, 처음에는 부드럽게 이렇게 진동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때 힘을 빼세요. 오늘 처음 해봅니까? 네. 무게를 좀 무거운 거 다 하셨네. 네. 지금 그거는 일 킬로그램짜리인데 뭐 괜찮아요. 네. 가장 작은 게 오백 그램이고 중간 게 칠백오십이에요. 큰 게 일 킬로그램고. 자, 힘 빼고, 힘 빼고.
천골, 골두까지. 팔 바꿔서, 손 바꿔서 다시 영문, 심장, 천골, 골두까지.
나눌수록 충전되는 에너지 오르가즘 발전소 타오러브.